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신지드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고! 앞라인이 부족해 보이는 관계로 가볍게 신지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들어오는 챔이 셋이라 재밌을 것 같으면서도 라이즈 확정 CC에 신드라는 꽤 성가시겠어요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
영차. 퍼블 아니면 됐어 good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원래 신지드는 죽으면서 크는 거예요. 레드선 넘었쥬? W 깔고. 뭐야. 알렉 뭔데? 라이즈야. 신드라야. 우려했던 대로 저의 행동에 많은 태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들어간다. 응, 신드라 칼. 이게 신지드지? 이 눈덩이 W 콤보만 잘 쓰면 1인분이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시고요. Heal pack 얌얌 good. 가보자고. W 던지고 좀만 이따 던질게요. 신드라야. 아나 신드라 저 녀석 정말로. 연거 딱 나오고 오히려 좋아.
학살 중.
신드라 녀석 굉장히 안 입고 온대요. 같은 신식끼리 너무하네. 할아버지 미쳤다.
학살 중.
그냥 막 달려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왜 더블 킬이야. 나도 heal pack. 어머 이래라. 으려. 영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3이라 무서워해.
학살 중.
들어가시고요. 눈덩이 3초. W가 없긴 한데. 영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들어가야죠. 자, 갑니다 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나 저 녀석 정말로다가. 늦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황해서 신드라형 눈덩이 써버렸다. 언젠간 꼭 신드라 조지고 말테다. Poking 좋아. 신드라 빈틈 찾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아니야. 신드라가 좀처럼 가까이 오질 않네요. 내겐 너무 멀기만 한 그녀입니다. 너에게 닿는 그 순간까지 존버. 온다. 아이 10대리요.
생존
계속 달려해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라일라이 나왔고요. 어, 제드 잡았네? 근접챔들 이제 승질 좀 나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라오이 사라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머 사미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무슨 짓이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드들이죠? 점멸까지 썼는데 이즈 못 잡았쥬? 영차. 어우 아프다. 1템만 갔더니 확실히 몸이 약하긴 하네요. 그치만 라일라이 어케 참아요. 타임. 신드라 형은 좀 이따 보자. 아, 좀 이따 보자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차.
적 트리플 킬.
아주 맛있게 죽었어요. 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템은 균열 준비해줄게요. 신드라 탐스럽다. 아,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이재영, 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차. 앙, 살았디. 이렐형 빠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지드는 따라다니는 거 아니라고. 사미라 형도 고생이다 참. Heal pack 얌얌 good. 또 가봅시다. W 깔고. 아, 어디 가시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부활.
생신
달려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드라 컷. 제드는 좀 무섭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도 던져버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대충 싸우다 템 사오면 되겠어요. 이렐 등장. 머릿속으로 매드무비 구상 중. 안 돼요.
제압되었습니다.
어차피 죽을 거. 라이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템은 리안드리. 궁 켜면 치감 효과 생겨서 치감은 딱히 안 올립니다. 라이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시고요. 딜량은 팀 꼴찌인데 왜 S 플러스인지 진짜 모름. 어쨌든 1인분은 했단 얘기니 한잔할게요. 필살만 오지게 했네 이파. 여엄차. 3이라 헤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가잉? 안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뒷라인 둘 남았네요. 점멸 차면 뭐하나 죽었다. 너 딱 기다려. 점멸 돌았다. 한번 가볼까? 일로와 일로와. 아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